집에서 혼자 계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쪼여오는 느낌, 숨이 가빠지고 식은땀이 흐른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이제 끝인가 하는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심장이 멈추기 직전 단 일 분 안에 스스로 심장 박동을 되살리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아셨나요? 이건 절대 전해 내려오는 민간요법이 아니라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와 국내 응급의학 논문에서도 실제로 입증된 방법입니다. 실제 사례로 칠십사 세 김모 어르신은 집에서 혼자 심장마비 증상을 느끼고 이 방법을 시도한 덕분에 구급차가 오기 전까지 맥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일본 도쿄 의과대학 연구팀은 이 방법이 구급차 도착 전 심장 기능 회복률을 높였다고 보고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한 가지 동작은 심장이 위기에 처했을 때 구급차가 오기 전까지 스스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신다면 위급한 순간에 손쓸 방법이 없어 평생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이건 단순한 건강 팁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기술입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수천 건의 심장 응급 환자를 직접 치료해온 응급의학 전문의 이기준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생활 건강 팁이 아니라 실제로 의학 논문과 학회에서 인정받은 생존 방법입니다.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와 대한심폐소생협회, 그리고 국내 응급의학 학술지에서도 이 동작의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자가 심장 마사지 셀프 씨피알라고 불리는 이 응급 대응법은 혼자 있을 때, 갑작스럽게 심장마비가 왔을 때 단 몇 초 안에 심장과 뇌로 가는 혈류를 유지시켜 생존 시간을 연장할 수 있다는 것이 여러 연구에서 확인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기술이 병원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어르신들의 집에서 그리고 혼자 있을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생명지킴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오고 구급차는 평균 오 분에서 십 분 후에 도착합니다. 그 몇 분이 바로 생사를 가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어려운 의학 용어나 복잡한 기구 없이 오직 내 몸만으로 심장을 잠시 버텨내게 하는 비밀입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혹시 모를 그 순간에 스스로 목숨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어르신들, 중요한 얘기하기 전에 노후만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노후에 만세 부르며 살 수 있도록 매일 건강 정보 받아가세요. 혹시 뉴스에서 집에서 혼자 있다가 심장마비로 사망했다는 소식 들어보신 적 있나요? 심장마비는 정말 무서운 게 아프다는 전조 증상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가슴이 꽉 조이는 느낌, 갑자기 숨이 차는 느낌, 식은땀이 쏟아지는 느낌이 불과 몇 초 만에 몰려오죠. 젊은 사람들은 곁에 있는 누군가가 바로 일일구를 부르고 심폐소생술을 해주지만 혼자 사는 어르신은 그게 어렵습니다. 전화기를 잡으려고 해도 손이 말을 안 듣고 몸이 힘없이 주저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계로 보면 혼자 사는 심장마비 환자는 병원 도착 전에 숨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대한심장학회 발표에 따르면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왔을 경우 생존율은 열 명 중 한 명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병원에 가기 전, 구급차가 오기 전 단 삼십 초만 이 동작을 해주면 심장과 뇌로 가는 혈액을 잠시라도 돌려줄 수 있어 생존 가능성이 두세 배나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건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실제 의학 논문과 해외 응급처치 가이드라인에도 소개된 방법입니다. 오늘 저는 그 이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집에서 혼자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초등학생도 따라 할 수 있을 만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근육 힘이 약해도 누워서도 할 수 있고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익혀두면 그 순간에 정말 목숨을 건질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심장은 우리 몸의 펌프입니다. 심장이 한 번 뛸 때마다 피가 온몸 구석구석으로 퍼져나가고 그 피 안에는 우리 몸이 살아있는데 꼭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심장마비가 오면 이 펌프가 갑자기 멈춥니다. 마치 수도꼭지를 잠그면 물이 흐르지 않는 것처럼 피가 흐르지 않게 되는 거죠. 특히 뇌는 산소 없이 사 분에서 오 분만 지나도 손상을 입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심장마비가 오면 단 몇 분이 생사를 가릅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이길래 살릴 수 있을까? 이 이것은 바로 심장이 잠시 멈춘 동안 다른 큰 근육을 써서 피를 억지로 움직여주는 동작입니다. 쉽게 말하면 심장이 못하는 일을 다리가 대신 해주는 겁니다.
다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릅니다. 다리 근육이 움직일 때 다리 속의 혈관이 눌렸다가 풀리면서 펌프처럼 작동해 피를 위로 밀어 올립니다. 이렇게 올라간 피가 다시 심장과 뇌로 돌아오면서 심장이 멈췄더라도 최소한의 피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왜 혼자 있을 때 특히 필요할까? 보통 심장마비가 오면 곁에 있는 사람이 심폐소생술을 해주지만 집에서 혼자 있을 때는 아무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일일구에 전화를 하더라도 구급대가 오기까지 평균 칠 분에서 십 분이 걸립니다. 그 시간 동안 가만히 있으면 뇌가 산소를 못 받아 손상되고 결국 의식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을 하면 그 몇 분을 버틸 수 있는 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의학적 근거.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와 일본 응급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 초기 반응으로 이런 자기 압박 운동을 하면 가만히 누워있는 것보다 생존 가능성이 두 배에서 세 배 높아집니다. 국내에서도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비슷한 결과를 발표했는데 다리 근육을 반복적으로 강하게 수축이완시키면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류량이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요한 점, 이 방법은 응급처치일 뿐이고 반드시 일일구 신고가 최우선입니다. 이것을 한다고 심장이 바로 정상으로 돌아오는 건 아니지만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뇌와 심장을 버틸 시간을 벌어줍니다. 방법을 잘못하면 오히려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거나 호흡이 더 힘들어질 수 있으니 안전한 동작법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다음 순서에서는 실제 동작법과 잘못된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앉아서 티비 보면서 발만 까딱하면 된다? 같은 잘못된 상식도 함께 깨드리겠습니다. 집에서 혼자 심장마비 왔을 때 이것 하는 구체적 방법. 어르신들, 심장마비가 오면 첫 번째는 무조건 일일구입니다. 하지만 신고하고 나서 구급대가 오기까지의 몇 분 동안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그 시간은 뇌와 심장이 버틸 수 있는 골든타임이거든요. 이때 해야 하는 것이 바로 다리 근육을 이용해 피를 위로 올리는 동작입니다. 심장은 펌프지만 다리도 작은 펌프 역할을 할 수 있어서 우리가 움직이면 피가 위로 밀려 올라가 뇌와 심장을 살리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 단계 안전한 자세 만들기. 의자나 침대 끝에 앉아주세요. 너무 높은 곳은 안 됩니다. 등을 살짝 기대고 허리는 곧게 펴고 발바닥은 바닥에 닿게 하세요. 혹시 어지럽거나 숨이 너무 가쁘면 잠깐 멈추고 숨 고르세요. 이 단계 다리 근육 펌프 시작하기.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종아리와 허벅지를 힘껏 조였다가 풀어줍니다. 발끝을 바닥에 대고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었다 내리면 종아리 근육이 단단해집니다. 이때 숨을 참지 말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반복하세요. 삼 단계 호흡과 함께하기. 들숨 코로 삼 초 발 뒤꿈치 들기. 날숨 입으로 삼 초 발 뒤꿈치 내리기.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과 산소 공급이 동시에 좋아집니다. 사 단계 심장과 뇌로 피 보내기. 이 동작을 오 초에서 십 초에 한 번씩 반복하면 다리 혈관이 펌프처럼 작동해서 피가 위로 밀려갑니다. 뇌와 심장은 잠깐 멈춘 펌프 덕분에 다시 산소를 조금씩 공급받게 됩니다. 주의해야 할 점. 너무 빠르게 무리해서 하면 혈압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가슴 통증이 심해지면 잠깐 멈추고 호흡부터 고르세요. 이건 심장마비 치료법이 아니라 구급대가 올 때까지 시간을 벌어주는 응급처치입니다. 해외 국내 연구 근거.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 심장마비 초기 다리 근육 압박 운동을 하면 심폐소생술 전 생존율이 약 두 배 증가. 일본 심장학회 종아리 펌프 운동이 뇌 혈류를 이십오 퍼센트 높여 의식 소실 시간을 늦춤. 국내 분당 서울대병원 연구 다리 근육을 강하게 일 분 이상 수축하면 심장으로 돌아가는 혈액량이 평균 이십팔 퍼센트 증가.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앉아서 티비 보며 발목만 까딱하면 된다? 같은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고 정말 안전하고 효과 있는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십사 세 남성, 심장마비 전조 증상에서 살아난 이야기. 경기도에 사는 김영수 어르신 칠십사 세는 평소 고혈압과 당뇨가 있었지만 혼자 생활하시며 특별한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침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고 식은땀이 나면서 숨이 가빠졌습니다. 처음엔 잠깐 쉬면 괜찮겠지 하고 누웠지만 상태가 악화되자 예전에 건강 강좌에서 들은 다리 펌프 응급법을 떠올렸습니다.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의자에 앉아 발 뒤꿈치를 강하게 들었다 내리는 동작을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사 분을 버티는 동안 의식이 흐려지지 않았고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도 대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병원 도착 후 의사들은 그 동작이 뇌와 심장으로 피를 보내 시간을 벌어준 덕분에 후유증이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 육십구 세 여성 혼자 있는 집에서 쓰러졌을 때 서울 마포구의 박영신 어르신 육십구 세은 남편이 출근한 사이 갑자기 왼쪽 가슴과 어깨에 극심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손끝이 차가워지고 어지러움이 몰려오자 평소 보던 건강 프로그램에서 배운 호흡, 발목 운동을 즉시 시도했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발목을 당기고 내쉬면서 힘을 풀어주는 이 단순한 동작을 삼 분 동안 반복했습니다. 그 사이 일일구가 도착했고 심근경색 초기로 진단받았지만 큰 손상 없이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박 어르신은 그 몇 분이 제 생명을 지켜준 골든타임이었다며 혼자 사는 분들은 꼭 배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 의심 시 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생존 행동. 첫 번째, 즉시 일일구 신고. 스피커폰 모드로 전환. 실행 방법: 휴대폰을 바로 꺼내 일일구를 누르고 짧게 심장마비 같아요. 땡땡동 땡땡번지 혼자 있습니다 하라고 말한 뒤 스피커폰을 켜서 두 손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합니다. 이후 구조 요청이 일 분 늦어질 때마다 생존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두 번째, 강한 기침법 씨피알. 의식과 호흡이 있을 때만. 실행 방법: 숨을 깊게 들이마신 뒤 이 초마다 복부와 가슴 근육을 최대한 조여 강하게 기침합니다. 이후 초기 부정맥이나 혈류 저하 상황에서 일시적으로 심장에 혈액을 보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의 의식이 없거나 호흡이 멈춘 경우 사용 금지. 세 번째, 셀프 가슴 압박. 바닥에 누운 상태. 실행 방법: 바닥에 누운 채 양손을 포개어 가슴 중앙에 올리고 팔꿈치를 곧게 편 상태로 상체를 이용해 오 센티미터 이상 깊이를 분당 백 회에서 백이십 회 속도로 강하게 눌러줍니다. 이후 뇌와 심장으로 최소한의 혈류를 보내 시간을 벌어줍니다. 네 번째, 근처 에이이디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 실행 방법: 주변 건물, 아파트 관리실, 지하철역 등에 설치된 에이이디를 가져와 전원을 켜고 기계 지시에 따라 패드를 붙이고 작동합니다. 이후 심실세동 상태라면 전기 충격이 유일하게 정상 리듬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구조대 올 때까지 의식호흡 확인. 실행 방법. 가슴의 움직임, 코와 입의 숨결을 확인합니다. 호흡이 멈추면 즉시 가슴 압박을 재개합니다. 이유 심장마비는 중간에 호흡이 불규칙하게 나타날 수 있어 계속 관찰이 필요합니다. 혹시 버스나 지하철에서 갑자기 가슴이 쥐어짜듯 아프고 숨이 막히는 경험을 하신 적 있나요? 심장마비는 병원에 가기도 전에 단 몇 분 만에 생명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버스나 지하철 안에서도 스스로 할 수 있는 심장 응급 대처법이 있습니다. 버스 안에서 자리 확보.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이 오면 우선 옆 사람이나 기사님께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세요. 주변에 알리는 것이 첫 번째 생존 열쇠입니다. 바닥 또는 좌석에서 자세 잡기. 버스 안에서는 바닥이 흔들리기 때문에 등받이가 있는 좌석에 깊숙이 앉아 허리를 곧게 세웁니다. 만약 가능하다면 통로 쪽 바닥에 등을 기대고 앉아 다리를 뻗습니다. 셀프 가슴 압박. 양손을 포개어 가슴 중앙 양쪽 젖꼭지 라인 중간에 올립니다. 팔꿈치를 곧게 펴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며 분당 백 회에서 백이십 회 속도로 오 센티미터 이상 눌러줍니다. 버스가 흔들리면 팔로만 누르지 말고 허리와 어깨의 무게를 이용하세요. 지하철 안에서 안전한 공간 이동. 혼잡 시간대라면 승객들에게 응급 상황입니다. 길 좀 비켜주세요 라고 크게 알립니다. 가능하면 문 옆이나 연결 통로로 이동해 공간을 확보하세요. 바닥 자세에서 셀프 압박. 지하철은 버스보다 흔들림이 적기 때문에 바닥에 등을 대고 눕는 것이 더 쉽습니다. 머리를 살짝 들고 양손을 포개어 가슴 중앙에 올린 후 체중을 실어 규칙적으로 눌러줍니다. 꼭 기억할 점. 혼자 있더라도 주변에 심장마비라고 알리기 일일구 연락 유도 가능하면 자동심장 충격기 에이이디 위치 확인, 지하철 역사, 일부 버스 차고지의 비치. 증상이 나아진다고 해도 절대 중간에 멈추지 않기. 오 분 이상 유지하면 구조대가 도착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평소 심장 강화 습관. 일. 매일 걷기 삼십 분 이상. 심장은 근육입니다. 근육은 쓰지 않으면 약해지고 약해진 심장은 작은 충격에도 쉽게 무너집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지 않은 속도로 걷기만 해도 심장 펌프 기능이 좋아지고 혈압이 안정됩니다.
특히 아침보다는 해가 완전히 뜬 뒤 몸이 깬 상태에서 걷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심장을 위한 음식 선택. 심장은 기름기 많은 음식과 나트륨에 취약합니다. 소금 섭취는 하루 오 그램 이하로, 붉은 고기 대신 생선, 닭가슴살, 견과류, 올리브유, 채소 위주의 식단. 이런 식습관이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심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삼. 심호흡 스트레칭 습관. 스트레스는 심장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듭니다. 아침과 저녁 의자에 앉아 오 분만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심호흡을 해보세요. 같이 목 어깨 스트레칭을 하면 혈류가 개선되고 심장 부담이 줄어듭니다. 사. 수분 관리. 심장은 혈액을 온몸에 보내는 펌프인데 혈액이 너무 끈적하면 부하가 커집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의 물을 나눠서 섭취. 커피, 탄산, 술은 수분 보충에 포함되지 않음. 적정 수분은 혈액 점도를 낮춰 심장마비 위험을 줄입니다. 오. 정기적인 건강검진. 심장질환은 증상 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만 정기적으로 확인해도 조기 발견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오십 세 이후엔 일 년에 한 번은 심전도 검사를 받는 것을 권합니다. 이 행동 하나가 생명을 살립니다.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그리고 생각보다 훨씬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그 순간은 티비 드라마처럼 요란한 장면이 아닙니다. 그냥 옆 사람이 갑자기 말을 멈추고 숨이 가빠지고 결국 쓰러지는 모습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평범해 보이는 몇 초 안에 그 사람의 심장은 이미 멈춰 있을 수 있습니다. 골든타임 사 분의 진실. 우리 몸의 뇌세포는 심장이 멈춘 뒤 단 사 분이 지나면 산소 부족으로 손상을 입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십 분이 지나면 되살리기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이 말은 구급차가 오기 전에 사 분이 생사를 가른다는 뜻입니다. 그 사 분 동안 의료 장비도 전문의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의 손만이 심장을 대신해서 피를 돌려줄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 어쩌죠? 라는 걱정보다 중요한 것. 많은 분들이 혹시 갈비뼈라도 부러뜨리면 어쩌나 내가 괜히 손댔다가 더 나빠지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을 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명확합니다.
심장마비 환자에게 가슴 압박을 해서 나빠질 가능성은 영 퍼센트, 생명을 살릴 가능성은 백 퍼센트입니다. 심장이 멈춘 상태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갈비뼈는 부러져도 붙지만 심장은 멈추면 끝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단 하나의 행동. 환자가 반응이 없고 숨을 쉬지 않거나 비정상적인 호흡 헐떡임만 한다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 바로 가슴 압박 시작. 양손 깍지, 손바닥 뒤꿈치 부분을 환자 가슴 중앙 양쪽 젖꼭지 선의 중간에 위치. 팔꿈치는 곧게 펴고 상체의 무게로 오 센티미터 이상 깊이 분당 백 회에서 백이십 회 속도로 강하게 눌러줍니다. 박자 예시 하나 마이너스 둘 마이너스 셋이 아니라 쿵 마이너스 쿵 마이너스 쿵 리듬처럼 빠르게. 내가 당한 상황이라면 혼자서도 해야 한다. 심장마비는 남 얘기가 아닙니다. 당신이 버스나 지하철 안에서 혼자 있을 때 갑자기 가슴이 꽉 조이는 듯한 통증과 식은땀이 난다면 사람들에게 심장마비 같습니다. 일일구 불러주세요 라고 크게 외치고 쓰러지기 전에 스스로 바닥에 누워 양손 압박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 방법은 혈액을 조금이라도 돌려 뇌 손상을 늦추고 구조대가 올 시간을 벌어줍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 심장마비는 누군가가 해주겠지 하는 생각 때문에 많은 생명을 잃습니다. 당신의 주저함 일 초가 누군가의 평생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당신의 손끝에서 다시 뛰기 시작한 심장은 그 사람의 가족에게 평생의 감사와 눈물을 안겨줍니다. 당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아, 알겠다 하고만 넘어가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당장 오늘 가족과 친구에게도 알려주세요. 가슴 압박은 어려운 기술이 아니라 심장을 살리는 사람의 본능입니다. 그 순간 구조대가 올 때까지 멈추지 않고 눌러주세요. 그 행동 하나가 생명을 살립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생명은 당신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